획기적인 농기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엑수안의 소형 마이크로 경운기인데요. 아박가리 하느라 허리가 휘청휘청, 제초하다가 온 몸이 땡땡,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. 이 똑똑한 경운기 하나로 밭갈이부터 제초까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크기가 작아서 좁은 밭에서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죠. 첫째, 회전식 설계로 땅을 부드럽게 갈아엎어요. 둘째, 리징 기능으로 고랑도 깔끔하게. 셋째, 디젤과 가솔린 모두 사용 가능한 다재다능함까지.
실제 사용하신 농부님들 사이에서는
이거 하나로 농사가 확 달라졌어요. 힘 안 들이고 밭갈이가 뚝딱, 이런 즐거운 후기가 많다고 하네요. 현재 파격적인 할인 행사 중이에요. 무려 25%나 할인된 가격에 거기다 코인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답니다. 다만 해외 직구 제품이다 보니 배송이 조금 걸릴 수 있어요. 그래도 300개가 넘는 판매량과 높은 평점이 보여주듯 믿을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. 이제 허리 굽히며 고생하지 마시고 이 똑똑한 경운기와 함께 즐거운 농사 시작해보는 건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스마트한 농사의 동반자 엑수안 마이크로 경운기였습니다. 다음에 또 유용한 농기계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